별그리다 별의숲는 경기도 양평군에 위치한 자연 친화적인 수목장으로 현대적인 장묘 문화를 선도하는 시설입니다. 일. 수목장 정보. 공식 명칭 및 별칭 별그리다 별의숲. 운영자 주푸른 자리. 면적 및 안치기수 약 팔천 평 규모로 다양한 형태의 안치가 가능합니다. 이. 위치. 도로명 주소 경기도 양평군 양동면 양동금곡일길 삼백삼십일. 지번 주소 경기도 양평군 양동면 금곡리 삼백삼십일. 주요 교통수단과 접근 방법. 자가용 이용 시 동양평 아이씨에서 우회전 후 양동농협주유소에서 우회전, 삼산역 방향으로 좌회전하여 진입. 문막아이씨에서 우회전 후 동화의료기기단지 방면 좌회전, 안창대교 건너 좌회전, 양동 방향 직진 후 삼산역 방향으로 좌회전하여 진입. 대중교통 이용 시 청량리역에서 중앙선 열차 이용, 양동역 또는 삼산역 하차 후 택시 이용. 강남 고속버스 터미널에서 문막행 버스 이용, 문막 하차 후 택시 이용. 근처 주요 랜드마크 양동역, 삼산역 인근의 위치. 삼. 연락처 정보. 전화번호 일오팔팔 사사일사. 공식 웹사이트 스타포에버 닷컴. 상담 가능 시간 오전 아홉 시 오후 여섯 시. 사. 운영시간 및 휴무일. 방문 및 상담 가능한 시간 오전 아홉 시 오후 여섯 시. 휴무일 연중무휴. 오. 수목장의 특징. 자연환경 별그리다는 수목, 잔디, 화초 등 다양한 자연 요소와 조화를 이루며 사계절 아름다운 경관을 제공합니다. 자연 보존 방식 및 친환경 요소 자연 회귀의 정신을 바탕으로 한 친환경 장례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. 육. 장지 유형 및 선택 옵션. 수목형 상록 침엽수 소나무, 주목나무 등과 낙엽 활엽수 느티나무, 왕벚나무 등 중 선택 가능. 화초형 눈주목, 백철쭉, 자산홍 등 다양한 화초 선택 가능. 잔디형 일반형과 시설형으로 구분되며 어린이 전용 잔디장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 봉안담 개인형, 부부형, 가족형 등 다양한 형태 제공. 매장 겸용묘, 단장묘, 합장묘 등 선택 가능. 칠. 비용 정보. 장지 비용 수목형 백삼십팔만 원부터 시작. 화초형 백십팔만 원부터 시작. 잔디형 사십구만 원부터 시작. 봉안담 개인형 이백육십오만 원부터 부부형 사백이십사만 원부터 매장 겸용묘 단장묘 천팔십만 원부터 합장묘 이천오백팔십오만 원부터 관리비 및 추가 비용 관리비와 작업비는 별도이며 자세한 내용은 문의 필요. 팔. 서비스 및 편의시설. 장례 및 추모 서비스 전문적인 장례식장 사담제를 통해 차별화된 편의시설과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
편의시설 넓은 주차장, 쾌적한 휴게실, 한식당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접근성 다양한 교통망을 통해 편리하게 방문할 수 있으며 시설 내 이동이 용이합니다. 구. 장례의식 및 추모 행사 지원. 의식 및 추모식 지원 여부 전문 장례식장을 통해 다양한 의식 및 추모식 지원이 가능합니다. 장례용품 대여 및 구비 가능성 정보 없음. 십. 규칙 및 관리 사항. 방문 시 준수해야 할 규칙 자연 환경 보호를 위해 쓰레기 투기 금지, 지정된 장소 외 취사 금지 등의 규칙이 있습니다. 관리 및 유지보수 정책 정기적인 수목 및 시설 관리를 통해 쾌적한 환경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십일. 입지의 장점 및 단점. 자연경관의 장점 별그리다 별의숲는 양평군의 아름다운 자연 속에 위치해 있어 사계절 동안 다양한 자연경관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숲과 호수, 깨끗한 공기가 더해져 고요하고 평화로운 환경을 제공합니다. 주변 소음이나 환경 문제 등 주변은 농촌 지역으로 도시 소음이 거의 없고 자연 속에서 안식의 공간을 제공합니다. 단, 대중교통 이용 시 다소 불편할 수 있으니 차량 이동을 추천합니다. 십이. 최근 소식 및 변화. 최근에 생긴 변화나 업데이트된 사항. 수목장 내 일부 구역이 확장되어 더 많은 나무와 장지 옵션이 추가되었습니다. 추모 서비스도 확대되어 가족 추모식이 더욱 편리해졌습니다. 영업 중지나 새로 생긴 시설 정보 현재 모든 구역이 정상적으로 운영 중이며 별도의 시설 보수는 진행되지 않았습니다. 십삼. 후기 및 추천. 방문자 후기 및 평가. 별그리다는 정말 평화롭고 아름다운 장소입니다. 직원들도 친절해서 만족스러운 경험이었어요. 도시에서 벗어나 가족들과 함께 자연 속에서 추모의 시간을 가질 수 있어 특별했습니다. 잔디장과 수목장이 너무 잘 관리되어 있어 방문하는 동안 기분이 좋아졌습니다. 추천 이유 및 유의할 점. 추천 이유 별그리다는 서울에서 가까운 양평에 위치해 있어 접근성이 좋고 자연과 어우러진 친환경 장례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. 유의할 점 차량 이용이 가장 편리하며 성수기에는 사전 예약을 통해 방문하는 것이 좋습니다.